예, 감사합니다. 자, 몇 가지 알림사항 전달하겠습니다. 자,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교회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를 통해서 사랑의 순종교회나 제 이름으로 검색하시면 언제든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. 또 우리가 더불어서 저희가 우리 교회 밴드를 통해서 실시간 예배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 집사님들께서 9시와 11시 주일날 우리 교회 밴드로 접속하시면 실시간 예배도 들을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많은 참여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장소가 어디서 예배를 드리던 항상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성공시킬 수 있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다음 주일 11시 예배 후에 운영위원회 모임을 가질 예정을 갖고 있습니다. 매월 마지막 주 운영위원회 회의가 있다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. 그리고 지난 그 창립 4주년, 우리 교회 창립 4주년 기념 주일에 저희가 특별 헌금을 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 저희가 특별 헌금을 모아서 우리 성사 일동 행복센터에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성금으로 기탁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. 협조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우리 교회 또 우리가 예배장 헌금도 없고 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기 때문에 헌금에 대해서 저희가 어떻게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. 혹여 헌금하고자 하는 분들이 있으시면 주보에 있는 교회 계좌를 이용해서 개별적으로 헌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